제가 고용노동부 장관한 건 아시죠? 제가 고용노동부 장관하면서 늘 하는 이야기가 노동은 신성한 것이다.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가장 신성한 사람들이다. 여러분들의 그 노동의 신성함, 오늘 이곳에 와서 제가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의 그 일하는 노력에 의해서 뭐 헬기도 요즘에 얼마나 지금 지난번 산불 끄다가도 다 떨어졌잖아요. 그죠? 이거 오래되면 그럴 수 있지만은 저도 헬기 같은 것도 많이 타기도 하고 유지보수 많이 혜택을 받았고 비행기도 말할 필요도 없고 앞으로 이제 우주로 가는 우주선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잘 날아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하는데 여러분의 땀과 또 여러분의 노력이 정말 훌륭하다는 점을 모든 국민, 세계 누구라도 다 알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항공 서비스 능력은 세계적으로 최고 수준이죠.
맞습니다.
예, 제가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네. 정말 우리의 그 기술력, 여러분 손에서부터 나오는 기술력, 이거는 그 누구도 다 인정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여러분이십니다.
손만 살짝 얹어놓으면 비상시.
이거면, 이거면, 이거에도 그게, 그거는, 그건 안 움직여요.
요, 예, 요거는, 예, 요거는 cyclic이라고 그래서 아래 위로 내렸다 올라갔다. 대표님, 한번 저, 따봉 한번 하겠, 하시겠습니다.
자, 예. 자, 예.
예, 후보님 저도 가, 예.
예, 수리온. 예, 하이,
예.
화이팅!
예. 수리온 화이팅. 예.
내리셔도 되겠습니다.
수리온, 자, 감사합니다. 요거는 또 뭐예요? 요게 같은, 요렇게.
예, 예, 같은 겁니다.
아, 요게 같은.
똑같은 쌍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비행기가 크면 이렇게 쌍으로 되어 있고, 크지 않은 비행기는 단독으로 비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멀찍이서 한번 찍는 게 어때요? 차라리. 멀찍이서. 여기 헬기가 좀 보이게.
예.
예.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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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뒤로, 뒤로, 뒤로.
어머님.
예. 이쯤에서.
자, 그래요.
자, 다시, 예.
자, 예. 우리 수리온입니다.
최고입니다. 과천에서 만듭니다.
예. 카이사 합니다.
예, 캠프하고 카이스가.
감사합니다.
국산 헬기 좋은 점이 이겁니다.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해외 거는 만들기도 귀찮을 뿐 아니라 수리도 우리가 더 어렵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후보님 가실 때는 저희, 저희 버스로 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예.
이게 아주 그냥 크기도 아주 좋네.
예.
난 그렇게 큰 헬기는 별로 못 타본다. 이게 이, 이 공간이 아주 적, 이걸 뭐 승, 승객도 한 열 명 이상 타겠네.
아, 예. 예. 여기 아홉 명 탈 수 있고요.
아무 좋은 전체적으로 아주 좋.
예. 너무 산불 나면
산 꼭대기에 우리 산불 구조대원들을 실어 나를 수 있는 유일한 비행기입니다.
그렇지.
이제 까모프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까모프는 또 저 물.
물탱크만 이제.